안녕하세요. 2월 23일 금요일 라방 예고편을 찍을게요. 자, 오늘은 리폼한 게 명절 때문에 이제 쉬셔가지고 리폼이 아직 좀 안 들어왔고요. 요거 같은 경우 리폼 했어요. 사이즈 축소하고 크로스끈 없어서 크로스끈 달아드렸고요. 앞에 요 파이핑 같은 데 많이 달아서 염색까지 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그리고 이제 사이즈 작아지고 가벼워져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해드렸고, 요거 같은 경우는 클러치 염색했고요. 요거는 윗부분 바느질이 터져가지고 가방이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그 땀 수선을 해드렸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검정색으로 염색하고 코팅까지 해놔서 깔끔해졌어요. 그리고 요 보테가 베네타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엄청 많아서 완전 몸판이 다 희끗희끗하고 지저분해 보였는데 전체 염색하고 코팅했어요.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요거 구찌 마모트 마트라세 요거는 파이핑 라인 앞뒤 파이핑 라인을 교체했고 염색했고요. 요거는 파이핑 라인은 괜찮아서 요거는 염색만 진행했어요. 그래서 염색만 해놔도 깔끔하게, 그리고 망가지는 파이핑 교체해놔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렸어요. 그리고 요 샤넬 같은 거는 이거 정말 많이 터가지고 가죽이 완전 상했었는데 그 트임 복원하고 염색해놔서 그래도 쓰실만하게 이렇게 염색해드렸어요. 체인 안쪽까지 다 염색했어요. 그리고 요것도 재색으로 염색했고요. 체인 안쪽도 염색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사용감 많아가지고 뒤쪽 다 달아서 희끗희끗하고 모서리 부분 다 까졌었는데 트임 복원하고 염색하고 코팅까지 해서 예쁘게 쓰시게 이렇게 염색했고요. 요거는 한쪽 가락지 끊어졌었는데 요 끊어진 거 수선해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염색 작업하고 뭐 수선한 거 이렇게 작업한 건 요거고요. 이제 작업할 거 보여드릴게요. 요런 건 에바 클러치가 저희가 상당히 수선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쪽 한쪽은 괜찮아요. 요쪽은 걸린 게 여기 걸리기 때문에 여기는 잘 안 끊어져요. 근데 한쪽 이쪽에 이쪽 이렇게 다 끊어졌어요. 이거 다 다른 분 건데 한 분 건 요렇게 다, 한 분은 디링도 아예 없어요. 그래서 디링도 저희가 달아드려야 되고요. 이분은 그래도 디링을 여기다 달아서 보내주셨어요. 여기는 지금 디링이 없어서 요 디링도 한쪽에 달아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쪽 모모 이거 수선해 드릴 거고요. 요 셀레느 같은 경우는 파이핑이 지금 달아서 이렇게 파이핑이 튀어나와요. 지금 이 가죽이 지금 다 상했거든요. 그래서 앞뒤 라인 파이핑 교체할 거예요. 그리고 요 루이비통 티볼리 같은 경우는요, 그 사용감이 많아서 요것도 지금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 그 실로 본인 엮어서 쓰셨어요. 가죽이 지금 그 수명이 다 돼서 유분기 수분기 빠져 가지고 지금 다 갈라지고 뜯기고 그러거든요. 제가 손으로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지금 막 부실어져요. 그래서 요것도 가죽 전체 교체 쓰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요거 구찌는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니는 tote예요. Tote인데 크로스를 하고 싶다고 요 양옆에다가 가죽 D-ring 달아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가죽 D-ring 달아드릴 거고, 요거는 남자분 쓰실 수 있는 크로스 가방으로 리폼할 거고요. 요거는 사각 가방으로 리폼할 거고요. 그리고 요 장지갑은 요즘 가방이 작아지다 보니까 장지갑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장지갑을 잘 안 쓰시는데 요거는 지퍼도리 반지갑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거고요. 요건 스트랩이 길다고 하셔서 사이즈 좀 줄여 드릴 거예요. 그래서 편하게 쓰실 수 있게 103.5cm로 줄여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양옆으로 해서 줄여 드릴 거예요. 요 리벳은 없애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 클럽 모나코 가방인데 이렇게 가죽 부분이 이렇게 터졌어요. 터졌고 많이 쓰셔서 여기는 가죽 구멍 났어요. 그래서 요만큼 잘라버리고 안쪽으로 이어 붙이고 그리고 터진 부분까지 그래서 요 부분 깔끔하게 다시 수선해 드릴게요. 그리고 요 프라다 가방도 무겁기도 무겁고 이렇게 양옆에 날개처럼 이렇게 가방이 이렇게 돼 있어서 사이즈도 크고 그래서 이제 각진 가방으로 요 앞부분에 있는 지퍼 라인하고 손잡이 만들어서 요 부분만 사용해서 그래서 요거는 저걸로 만들어 드릴게요. 각진 가방으로 만들어 드릴 거고 요것도 사이즈 축소할 거고요. 요거는 뒤쪽에 이렇게 끊어졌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어 붙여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